최근 방파제에서 올라온 굉장히 흥미로운 기사입니다. 그러니까 얼마 전 일본의 군사 전문가들이 자기들이 요즘 전 세계 무기시장 돌아가는 것을 한번 쭉 보니까 그 중에서도 특히 이 전투기 시장을 좀 보다 보니까 이게 앞으로 우리 KF-21 보라매가 엄청나게 팔릴 것 같다는, 그들로서는 매우 우울하면서도 또 한편으론 엄청나게 무서운 결론에 도달하게 되었다는 내용을 담은 기사가 올라온 것입니다. 이게 그 기사인데 일단 그 제목이 이렇게 써 있습니다. 왼쪽이 기사입니다. 스텔스기가 비싸다고 한국산은 어떤가? 오리지널 한국산 전투기가 앞으로 폭발적으로 팔릴 것 같은 이유라고 써 있습니다. 사실 이건 굉장히 신기한 일입니다. 우리 한국이나 한국에서 만든 물건에게는 절대로 좋은 말을 해주는 법이 없으신 저쪽 분들께서 한국이 처음 만들어보는 정식 전투기에 대해 이렇게 칭찬을 해주니까 이거 어딘가 매우 불안한 마음이 들기는 하지만 뭐 저쪽에도 정직한 사람이 어쩌면 한둘 정도는 있을 수도 있는 거니까 그럴 수 있겠다 싶으면서도 그래도 이 기사 어딘가에 혹시 칭찬을 가장한 음흉한 지뢰가 숨겨져 있지는 않은지 한번 살살 읽어보겠습니다. 기사는 의외로 첫 시작부터 한국에 대해 꽤나 우호적인 이야기들로 글을 엽니다. 2024년 현재 한국산 무기가 전 세계에서 주목받고 있는데 FA-50 전투기, K9 자주포, K2 전차 등의 한국 무기들이 유럽, 중동, 아시아를 중심으로 엄청난 판매고를 올리고 있으며 그 중에서도 특히 폴란드는 이들을 총 2,000대나 도입하기로 결정했다는 이야기가 이 기사의 인트로입니다. 어찌 보면 전혀 이게 칭찬도 아닌 게 그냥 사실이기 때문입니다. 최근 마치 무슨 스테로이드를 맞은 것처럼 유럽, 중동, 그리고 북극 아시아 할 것 없이 전 세계에서 지금 어마어마한 양의 무기를 팔고 있는 우리나라의 상황은 이게 우리에게는 최근 동안 너무 많이 들어서 진짜 머리에 문신이 새겨질 정도로 익숙한 뉴스들이어서 그렇지 다른 나라들에서 볼 때는 대단한 것을 넘어 경이로운 수준의 현상으로까지 보일 수도 있는 사실 좀 엄청나게 대단한 약진입니다. 기사는 이어서 한국은 올해 무기 수출 총액만 약 200억 달러, 한화로 약 30조 원을 목표로 하고 있는데 무엇보다 현재 한국의 카이가 개발하고 있는 KF-21 보라매는 가까운 미래에 글로벌 전투기 시장에 참여하며 크게 주목을 받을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전하며 그런데 여기서 매우 놀라운 것이 한국이 이런 제트 전투기 개발에 본격적으로 뛰어든 것이 정말 최근인 즉 21세기에 들어서 시작한 것이라며 놀라워합니다. 이어서 설명하길 한국은 미국 록히드 마틴의 도움을 받아 T-50을 개발한 바 있는데 그 소형 전투기는 경량의 작은 동체를 가지고 있으면서도 전투기에 준하는 고성능을 가지고 있는 데다 한국은 그걸 또 더 개량해서 공대지 공격 능력을 갖춘 TA-50 버전, 그리고 유도 무기와 각종 고급 항공 전자 장비를 갖춘 FA-50까지 개발했는데 특히 이 FA-50의 경우 비싼 전투기를 도입하기 어려운 중소국들에게 쉽게 도입할 수 있는 제트 전투기로 인기를 끌며 앞서 말한 폴란드에서만 48대를 주문받는 등 현재까지 총 200대나 생산되며 제트기 전투기 시장에서 대단한 실적을 올리고 있다고 칭찬했습니다. 아직까지는 계속 칭찬이긴 합니다만 차라리 그냥 평소 하던 대로 깎아내리거나 욕을 해주면 서로 편할 텐데 자꾸 이렇게 칭찬 일색으로 말을 이어가니까 더욱 불안해집니다. 아마도 아주 큰 지뢰가 기사 뒤쪽에 있지 않을까 예상이 됩니다. 기사는 이제 이 기사의 주인공인 KF-21에 대한 이야기로 글을 이어갑니다. FA-50의 커다란 성공에 자신감을 얻어 더 큰 글로벌 시장을 점유하기 위해 한국이 야심차게 시작한 것이 바로 KF-21인데 FA-50과는 달리 엔진도 단발이 아닌 쌍발을 장착한 대형 고급 전투기로 첨단 전투기에 특화된 설계 덕분에 미국의 FA-18 슈퍼 호넷과 동일한 F-414 엔진을 사용했음에도 가속력이나 상승력 등 기동성이 훨씬 더 높을 것으로 추측되지만, 하지만 KF-21은 스텔스 성능을 최대한 확보하려고 하면서도 각종 무기를 기체 내에 수납하는 웨폰 베이를 갖추지 않고 무기를 기체 바깥에 장착하고 있어 적당한 수준의 스텔스 기능과 낮은 생산 비용 모두를 가지고 있다는 점은 F-22 랩터나 F-35와는 다른 점이라고 지적했습니다. 또한 한국은 그동안 전투기용 AESA 레이더를 개발한 경험이 없고 FA-50에도 이스라엘산을 수입해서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이 레이더 개발에 많은 어려움을 겪을 가능성이 있다며 어찌 보면 가장 하고 싶었던 이야기를 마지막에 남깁니다. 즉 한국에게 FA-50이 매우 성공적인 케이스였기는 하지만 그런 훈련기를 개발하는 것과 실제 전투기를 개발하는 것 사이에는 커다란 차이가 있으며 또 전투기를 개발해서 그걸 하늘 위로 날리는 것은 가능하겠지만 그 전투기를 실전에서 사용할 수 있는 것은 또 다른 문제라며 그쪽 특유의 화법으로 아리송한 칭찬 욕을 선물해준 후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국 공군은 이런 전투기를 무려 120대나 도입하기로 했는데 이건 한국이 만든 국산기이기 때문에 많은 어려움이 있겠지만 그래도 위신이 있기 때문에 결국 실용화할 것으로 보인다며 기사를 마쳤습니다. 이게 도대체 무슨 말을 하고 싶은 것인지 이해하기가 너무 힘들 정도로 분명 내용은 칭찬인 것 같기는 한데 특히 뒤로 갈수록 왠지 모르게 기분이 좀 거시기해지면서 기사 끝나고 이따 옥상에서 좀 따로 만나 다른 방법으로 대화를 좀 나눌 필요가 있어 보이는, 사실 그 의도가 빤히 보이는 음침한 기사였습니다. 그런데 이 기사는 일본 입장에서 봐도 그렇게 기분이 좋은 기사도 아닙니다. 그게 무슨 말인가 하면 이 한국산 전투기에는 스텔스 기능도 없다느니, 훈련기는 잘 만들었지만 전투기는 또 완전히 다른 이야기라든지, 아니면 하늘로 띄우는 것은 할 수 있어도 실전에서 싸우는 것은 또 다른 문제라는 등 마치 옆 농장에서 무럭무럭 건강하게 잘 자라고 있는 엄청나게 거대한 신포도를 바라보며 저건 보기에는 좋아 보이지만 씨가 엄청 많을 것이고 당도도 떨어질 것이며 또 잘 재배하지 않으면 제대로 자라지 못해 결국 수확하지는 못할 것이라는 등과 같은 친구도 아닌 그렇다고 연인 사이도 아닌 것 같은 이상한 칭찬욕을 정성스럽게 쏟아내고는 있지만, 일단 일본이 이렇게 우리 전투기에 대해 많은 관심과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것 그 자체가 이미 우리 KF-21의 데뷔가 끝내주게 성공적이었다는 빼박 사실에 강력한 방증이 될 뿐입니다. 왜냐하면 지금 일본이 개발하고 있다는 그 신형 전투기에 대해서는 아무도, 정말 아무도 관심이 없기 때문입니다. 심지어 오직 중국인 눈에만 보이지 않는다는 그 신비한 스텔스기인 중국산 전투기에 대해서도 세계 각국에서 꽤나 많은 기사들과 영상들이 올라오는 마당에 일본 전투기에 대한 기사는 정말 돋보기로 찾아보려고 해도 찾을 수가 없을 정도로 마치 J-팝에 대한 기사를 찾는 것만큼이나 너무도 어렵습니다. 그런 반면 우리 KF-21에 대한 기사들은 요즘에는 오히려 우리 한국에서 나오는 기사들보다 해외 군사 전문가들이나 또는 유튜버들이 굉장히 정성을 들여 제작해 알리고 있는데, 또 그 내용들도 누가 보면 이거 한국이 굉장히 예쁜 여자친구라도 소개시켜줬다고 오해라도 받을 정도로 더 이상의 극찬이 없을 정도로 다들 놀라워하고 또 축하해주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얼마 전 일본에서 올려준 이 기사, 장충동 꽈배기 장인도 긴장할 정도로 정말 어렵게 꼬느라 너무 고생 많이 했을 것 같은 그 기사는 흑연처럼 검은 그 원래 의도와는 달리 우리 KF-21에게는 그 성공을 다시 한번 확신시켜주는 최고의 칭찬으로 들어도 될 듯 싶어 그야말로 바늘구멍의 확률을 뚫고 성공시켜버린 우리 KF-21은 앞으로도 전세계 최고의 6세대 전투기로 진화할 때까지 지금까지 해온 딱 그대로만 계속 나아가면 될 듯 싶습니다.
Even if you tried, you wouldn't understand it. Maybe something's missing inside of you. Just a bit of sugar to that horrid bitter. Maybe you taste different.